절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삼 쪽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정은아 전도사님 나오셔서 신뢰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그분 안에서 늘 평안하시고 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십시오. 어, 어느 날 사단이 민들레 홀씨 같은 어, 온 사방에 퍼질 어, 불신의 씨앗을 세상에 후 하고 불었습니다. 그 하나가 날고 날아서 많은 나라 중에 대한민국 그리고 많은 물체 중에 어, 선풍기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곧 뉴스와 또 신문에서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 또 여름밤이 되면 집집마다 어, 잘 때는 꼭 선풍기를 끄고 자거라. 안 그럼 죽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선풍기 괴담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선풍기가 어, 삼십 년이 지나서 이 살인 누명을 벗게 되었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없음. 하지만 선풍기에 떨어진 이 불신의 씨앗 때문에 열대야의 불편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 불신의 씨앗이 또 날고 날아서 어, 전자레인지 위에 살짝 떨어졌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돌리면 암이 발생하고 또 호르몬 이상이 생긴다. 결국에는 과학적 근거가 없음으로 나왔죠. 어, 이 전자레인지도 이 불신의 씨앗이 살짝 앉자 어, 흉물스러운 그런 우리 건강을 갉아먹는 제품이 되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 이 불신의 씨앗이 또 날고 날아서 또 어느 동물 가족 위에 살포시 떨어졌습니다. 한 깊은 산 속에 아주 큰 나무가 있었는데요. 그 나무 꼭대기에는 매, 나는 매, 매 가족이 살고 있었고 나무 밑에는 어, 멧돼지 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두 이웃은 너무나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귀하게 여기면서 다정하게 살고 있었는데요. 그것을 늘 질투했던 어, 여우가 어, 매 아빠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지금 저 멧돼지들이 이 나무 밑둥을 지금 갉아먹고 있는데 왜 갉아먹고 있는지 알아요?
이 나무를 쓰러뜨려서 당신 새끼들을 지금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즉시 매 엄마와 아빠가 마음이 평안했을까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뜬 눈으로 먹이를 구하지도 못하고 뜬 눈으로 위에서 산돼지들을, 멧돼지들을 바라봅니다. 그때 여우가 또 멧돼지에게 가서 저 매들이 왜 잠을 자지 않고 저렇게 부릅뜨고 당신들을 쳐다보고 있는지 아세요? 왜냐하면 틈만 나면 당신의 새끼를 잡아먹기 위해서 저렇게 부릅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멧돼지들이 또 너무 분하고 또 두려워서 새끼를 놓고 먹이를 구하러 갈 수가 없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에는 그런 날이 오래되자 이 두 가족이 굶어 죽고 말았습니다. 불신은 어, 불행의 시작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 이 불신의 씨앗이 살짝 떨어지면 어, 자식 관계에도 부모 자식 관계에도 금이 갑니다. 아이를 못 믿고 자꾸 간섭하고 불안해합니다. 너 지금 어디 갔다 왔어? 거기 간 거 맞아? 그 친구 집에 간 거 맞아? 밖에서 뻘짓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아이는 그런 부모에게 또 실망하고 또 부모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 그 씨앗이 또 날아서 부부 관계, 부부 사이에 떨어지면 그야말로 파국이지요. 그리고 친구 사이에 떨어져도 더 이상 이제 얼굴을 보기 싫은 그런 관계가 됩니다. 이 씨앗이 또 날고 날아서 교회에 들어와서 또 성도와 성도 사이에 떨어지면 어, 성도들이 이 시험을 이기지 못하면 교회는 또 여러 갈래로 분열되고 나뉘게 됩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불신의 씨앗이, 씨앗 하나가 하나님께서 정말 누구보다 귀하게 창조하신 그 사람의 마음에 떨어졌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어, 이것을 먹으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어, 하나님이 못 먹게 한 거라고? 하나님이 거짓말한 거라고? 이것을 먹어도 안 죽는다고? 하나님 나에게 거짓말을 하신 거였어? 그러면 나도 하나님처럼 돼야지. 뭘 망설여 어서 먹어. 그 마음에 심긴 그 불신의 씨앗 때문에 어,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되고 또 그 씨앗 때문에 모든 인류, 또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며 또 우리가 사랑하는 후손, 우리 아이들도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가르치지 않아도 죄를 짓고 나쁜 것을 먼저 배우고 죄를 즐거워하는 그런 죄인이 되었습니다.
불신의 씨앗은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학교나 가정에서 사회에서 그 어느 곳도 거짓말 잘하는 법, 서로를 불신하는 법, 그리고 분열되는 법을 가르쳐 준 적이 없음에도, 배운 적이 없음에도 어, 지금 이렇게 그렇게 교육을 받은 성장한 사람들이 이루어낸 이 사회는 신뢰의 사회가 아니라 불신의 사회, 불신의 세상입니다. 국민은 대통령을 믿지 못하고, 대통령은 국민을 믿지 못하고, 고객은 사업주를 믿지 못하고, 사업주는 또 고객을 믿지 못하고, 선생님은 제자를 믿지 못하고, 제자는 또 선생님을 믿지 못하고, 또 심지어는 성도와 서로를 믿지 못하고, 성도는 목회자를 믿지 못하고, 목회자는 또 성도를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불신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신뢰를 빼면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앉아있는 이 교회의 기둥이 안전할 것이라고 믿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낮에는 생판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맛있는 밥을 독이 없으리라고 믿고 돈까지 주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탈 때에도 이 버스 기사님이 술을 안 먹고 제정신으로 운전하는 운전 전문가임을 믿고 우리는 오늘 버스를 아무런 의심 없이 탔습니다. 말도 못하는 우리 아이를 별로 친분이 없는 어린이집 선생님께 맡기고 마음 놓고 하루 종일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불신의 사회 속에서 늘 신뢰를 기대하고 또 남도 나를 신뢰해 주기를 기대하고 또 나도 신뢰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이 신뢰를 기대하는 마음 때문에 불신의 세상 속에서 늘 실망하고 또 상처 입고 또 아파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정말 신뢰할 대상이 그 어디에도 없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삶의 모든 무게를 걸어놓을 대상을 누군지 바르게 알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엉뚱한 대상에 내 모든 무게를 실어서 뒤통수를 맞고 앞으로 넘어지고 뒤로 자빠지는 사람입니다. 히브리어에서 신뢰라는 말은 나의 너의 모든 무게를 어떤 것에 올려놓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무게를 어디에 온전히 의지해야 될까요? 어디에 기대해야 할까요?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라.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신뢰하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첫 번째는 하나님 그분을 온 마음을 다해서 신뢰해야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우리가 신뢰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왜 그분을 의지, 신뢰해야 할까요? 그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에게 생기를 부어넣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시고 우리의 호흡을 주관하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모르는 게 없습니다. 그분이 모르는 일이 세상에 없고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는 일도 없습니다. 그분은 전지하십니다. 그리고 못하시는 게 없습니다. 전능하십니다. 그리고 아니 계신 곳이 없습니다. 편재하십니다. 사랑이시자 또 공의로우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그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를 당신의 아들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신뢰해야 할 이유가 더 필요할까요? 너무나 많이 들은 식상한 말인가요? 그러나 우리 삶 속에 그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편재하시고 사랑하시는 사랑이신 그분을 얼마나 의지, 의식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만을, 예수님만이 충분하고 또 그분만을 의지해야 되는데 어느새 내 속에 주님 아닌 의지할 우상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고 무엇을 또 의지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건강이 하나님이라 모든 삶의 일정을, 모든 삶의 에너지가 건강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 건강이 영원할 것 같고 그 건강을 자랑하며 교만하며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과 돈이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이 돈을 크게 굴릴까? 어떻게 하면 이 돈을 지킬 수 있을까? 주식창, 코인창 순식간에 하루에도 몇 번씩 바라보면서 천국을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떤 분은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응답이 반응이 없으면서 자녀의 말 한마디에 희로애락이 왔다 갔다 합니다. 미국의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이런 말이 적어져 있습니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함을 알려면 우선 예수님밖에 남은 게 없어야 한다. 나의 건강, 자녀, 또 재산, 어리석게도 우리는 하나씩 내가 의지했던 것을 잃은 후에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체중을 온전히 맡길 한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언제나 건강했던 내가 암이라고, 건강이 내 뒤통수를 치고 이렇게 나에게 안락함과 풍성함을 주었던 돈이 이제는 내 것이 아님을 알게 될 때, 또 내 것임만 같았던 자녀가 이제는 부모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또 남편과 아내, 또 세월이 지날수록 마음은 이미 변했고 누군가는 먼저 한 명을 두고 홀로 세상에 남겨두고 떠납니다. 인생의 연수가 지날수록 또 가까운 벗, 나이가 사랑하는 소중한 사람들이 나를 떠나갑니다. 건강과 재산과 자녀와 친구, 내가 내 체중을 올려놓았던 이 모든 것들이 나를 배신하고 떠나갈 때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피난처이시고 구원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우상을 철저히 남김없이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난 그것 없이 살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 계시기에 난 너 없이 살 수 있어, 이 고백을 진심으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더 이상 일시적이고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을 걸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난하든 부요하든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인자와 진리가 우리에게 떠나지 않고 늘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면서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고 반석 위에 서서 우리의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의 기준과 물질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잠시 후에 사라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우리의 모든 체중을 싣기를 원하십니다. 찬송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왜 세월이 지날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지 청년의 때에는 잘 몰랐습니다. 청년의 눈으로 어른들을 바라볼 때는 어른들은 다 이루었고 안정적이고 또 평안해 보였고, 또 청년이 나보다 돈도 많고 꿈도 이루시고 자녀들도 다 키우고 많은 것을 이루었을 텐데 왜 세월이 지나갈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될까? 그 이유를 이제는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 내 힘으로 해봤지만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또 숱하게 넘어지고 세상 속에서 내가 신뢰하고 믿었던 것들에게 배신당하고 울면서 그런 세월이 쌓이고 쌓이고 또 시간이 흐를수록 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욱더 주님만이 나의 모든 삶의 무게를 맡길 수 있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당시 아브라함의 모든 삶은 단 한 사람에게 맞춰져 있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나의 독자 이삭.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을까요? 말씀에 따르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 시험의 문제는 바로 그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삭의 몸이 아닌 아브라함의 마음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냥 이삭을 바쳐라 하지 않으시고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추측해 보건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아들인데 어느 날 아브라함의 마음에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이삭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원하셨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다음날 아침 일찍 떠납니다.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번제할 나무와 이런저런 재료들을 싣고 종 두 명하고 이삭과 함께 네 명이 출발을 합니다. 삼 일 걸은 후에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말합니다. 나와 저 아이가 함께 예배하고 다시 우리가 돌아오리라. 이 말은 종들에게 아들을 죽이고 오리라는 것을 가리기 위한 거짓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복이 되게 하신 나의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어려울 때마다 함께 하셨던 나의 하나님, 끝까지 주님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주님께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도 다 내려놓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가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아들을 바치려고 하는 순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너가 너 아들 너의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을 아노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신뢰하는, 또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환경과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해서 반칙하고 싶은 그런 순간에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칠십오 세 된 한 영감님이, 할아버지가 동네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생일잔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이가 나와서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살으신 이 동네 전체를 한번 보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경비행기를 한번 태워드릴게요. 그래서 이 젊은이가 그 할아버지를 경비행기에 태웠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칠십오 년 동안 이분이 살았던 동네를 몇 바퀴를 돕니다. 한 이십 분 동안 비행을 하고 마을 앞에 광장에 사뿐히 내려앉았습니다. 이 영감님이 내린, 내리는데 그 얼굴이 하얗게 질리고 그리고 온몸이 땀으로 뒤범벅 된 채 비행기에서 오들오들 떨면서 내렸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 왜 그러세요? 왜 무서, 무서우셨어요? 네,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비행기에서 어떻게든 떨어지지 않으려고 붙잡고 있으려니까 너무너무 두렵고 힘들었다. 예수라는 비행기를 타고 있으면서도 신뢰하지 못하고 신뢰를 갖지 못한다면 비행기 안에, 안에 타면서도 땀을 펄펄 흘리면서 그 긴장감 속에서 밑을 내려다보지도 못하고 평생 볼 수 없었던 그 장관을 누리고 보지 못하는 그 할아버지처럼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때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지, 예수라는 비행기를 타면서도 예수 안에 있으면서도 예수님의 평안도 또 예수님의 승리도 예수님의 임재도 또 예수님의 능력도 예수님의 소망도 예수님이 주신 기쁨도 나와 아무런 상관없는 그런 안절부절한 삶을 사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나를 마음을 다하여 신뢰하라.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 그분을 범사에 인정해야 합니다. 저는 목요일마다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한 시가 되면 무거운 짐들을 우리 교회 여러 도움의 손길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스타리아 한 차에 싣고 공원으로 갑니다. 세 시간 정도를 서서 아이들에게 팝콘을 나눠주면서 전도를 합니다. 동부교회에 처음에 이제 면접 보러 왔을 때 어, 장로님하고 목사님께서, 목사님 장로님께서 이 학교 앞 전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성실하게 임하리라 각오하고 시작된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근데 학교 앞 전도 사역에 처음에 딱 나갔는데 이제 나가신 같이 하는 분들을 보니까 어, 이거 쉽지 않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야말로 환자들이었습니다. 한 분은 제주도에 비가 오면 온 관절이 아프신 분, 그리고 한 분은 바람이 불면 날아갈 것 같은 분, 그리고 한 분은 팬더처럼 너무 귀여운 외모를 가지셨는데 팬더의 다크서클을 그대로 가지신 분. 첫날 찾아와서 전도팀을 응원해 주신 분은 보조기구에 의지해서 걸어오시는 연세가 지극한 할머니 권사님이셨습니다. 신인 전도사는 생각했습니다. 이거 쉽지 않겠는데. 그러나 그나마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건강한 자였는데 최근에는 제가 제일 심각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전도팀 집사님들이 몸이 처지고 쉬고 싶은 날이 있는데 우리 전도사님도 나오는데 내가 못 나가리 하면서 나온다고 하십니다. 학교와 전도팀은 그야말로 환자, 병자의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한 주도 안 빠지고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지난주에 전도하기 전에 함께 기도할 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가시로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에 동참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건강했다면 이 시간 세상 속에서 세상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살아갈 우리를 육체의 가시를 주심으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고백이 나오면서 모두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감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감사입니다. 아픈데 왜 감사하지? 우리에게 왜 이런 감사가 나올까요? 그 사역의 현장에 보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연약함, 아픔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분의 기쁘신 뜻 가운데 우리에게 주셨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육체의 연약함을 주셔서 이 자리에 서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덥고 다리 아프지만 그 자리에 함께 서서 팝콘을 건네주는 서성거리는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주님을 인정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범사에 그를 인정해야 할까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시편 사십이 편에 등장하는 동물은 사슴입니다. 사슴은 동물 중에서도 특히 물냄새에 굉장히 민감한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가장, 가장 빨리 찾아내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슴이 목이 마른 상황이라면 얼마나 절박하게 물을 찾고 있는 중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자신을 목이 타는 갈증 속에서 물을 찾아 헤매이는 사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은 무엇을 비유하고 있는 걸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애절함, 간절함을 가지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영원한 생명, 샘물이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주님을 범사에 인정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금방 잊어버리고 비탈길에 힘없이 미끄러지는 자동차처럼 수렁에 빠지고 맙니다. 제갈 길을 가고 맙니다. 십자가 앞에 늘 서 있지 않으면 사탄의 공격은 집요하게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시기를 원합니다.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받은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지 그 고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인정하려고 노력하고 매일매일 살아갈 때 하나님은 신실하게 성실하게 일하시고 우리의 길을 어, 지도하실 겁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저와 우리 동부 모든 권속들이 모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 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다.